4월의 정성. 파릇파릇 푸른 잎이 돋아나는 4월의 이곳. 몇 주 전 이곳에서 스승님과 함께 전통적인 방식으로 된장을 만들었다. 오늘 그 된장으로 차돌을 듬뿍 넣은 차돌 된장찌개를 만들어 볼까 한다. 먼저 콩을 씻고 충분히 불린다. 솥에다 푹 삶고 2시간 정도 뜸을 들인 뒤 바구니에 담아 물기를 빼주자. 이제 콩을 절구에 넣고 잘 찢는다. 잘 찌은 콩을 사각 메주 모양으로 만들어 볏짚으로 매단 후 발효시킨다. 얼마간의 시간이 흘렀다. 이제 잘 발효된 메주로 된장을 만들어보자. 항아리에 메주를 넣고 소금물을 붓는다. 마지막으로 숯과 홍고추를 올려 마무리한다. 이후에 메주를 꺼내 으깨서 따로 양념을 해놓았다. 이제 된장이 되었겠지? 하, 제대로네. 자, 이제 된장을 가지고 큼직한 차돌을 듬뿍 넣은 구수하고 고소한 차돌 된장찌개를 만들어보자. 다시마와 멸치를 넣어 다시마 육수를 우려내고 사골을 넣어 8시간 동안 정성껏 사골 육수까지 우려낸다. 사골 육수에 다시마 육수를 섞어 깊은 맛을 낸다. 그리고 된장과 갖은 양념을 넣어 정성껏 푹 끓여준다. 육수가 끓는 동안 채소를 한입 크기로 썰어 육수에 투하. 구수한 된장찌개에 고소한 맛을 더해줄 비법. 부드러운 차돌 양지를 넣는다. 각종 재료와 차돌이 익을 때까지 보글보글 끓여주면 드디어 풍성한 차돌 된장찌개 한 상이 완성됐다. 역시 차돌을 듬뿍 넣었더니 고소한 맛까지. 바로 이 맛이다. 오랜 시간과 노력을 통해 만든 차돌 된장찌개. 차돌, 된장, 육수. 이 모든 재료에 정성을 더하니 더 깊이 있는 맛이 완성되었다. 다음에 찾게 될 정성은 또 어떤 맛일까?